계시록 19장입니다. 17장, 18장은 바벨론에 관한 얘기를 했어요. 17장 바벨론은 종교적인, 그 영적인 의미에서 바벨론이 심판을 받고, 그다음 이제 18장에 가서는 그 경제적으로 또 정치적인 바벨론, 온갖 힘을 가진 바벨론, 바벨론이 불에 타는 그런 장면을 봤습니다. 이제 19장에서는 하늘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기뻐해요. 하늘에 여러분 신천지에서는 그 성경에 나와 있는 하늘을 갖다 자꾸 장막 성경으로 그렇게 얘기하는데, 여기 저 우주에 지구밖에 없어요? 응? 그 한 바퀴 도는데 4만 킬로도 4만 킬로라는 거예요. 지구가. 빛이 똑딱을 때 7번 반인가 돌죠? 이 지구는 우주에 비하면 500m 운동장에 있는 깨 한 알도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모르세요? 저 위에 태양계가 수성, 금성, 화성, 목성, 뭐 천왕성, 해왕성, 명왕성, 그게 태양계예요. 그런 은하계가 수천만 개가 우주에 있어요. 무식하다고 그러면 기분 나쁘겠죠? 어? 지구 안에서 여기 어밀어밀어밀 그 4만 킬로 한 바퀴 도는데 4만 킬로라니까? 이 조그마한 지구만 가지고 성경이 얘기하는 줄 알아요? 3층천 둘째 하늘을 넘어서 저 북극성을 넘어서 셋째 하늘에 거기 피조물들이 있어요. 근데 그들이 바벨론이 멸망하니까 기뻐해요. 그들은 다 땅에서 일어나는 일들 압니다. 19장 읽어볼게요. 이 일 뒤에 내가 들으니, 바벨론이 탄 일 뒤에 내가 들으니, 요한이 하늘에 많은 사람들의 음성이에요. 하늘에 많은 사람이 있어요. 개역성경에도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하늘의 음성이 있는데 할렐루야 외치네요. 구원과 영광과 존귀와 권능이 우리 주 하나님께 있도다. 할렐루야. 히브리어로 찬양을 하네요. 할렐루야. 장차 주님께서 재림에서 오실 때는 히브리어가 공용어가 될 겁니다. 지금 영어죠. 영어가 공용어인데 왜? 이스라엘이 온 세계에 지금 마귀 도시 바벨론보다도 큰 예루살렘이 이 땅에 건설될 거예요. 거기 예수님이 와 계신단 말이에요. 지금의 바티칸이 자꾸 몇 번 얘기했죠. 바티칸에 교황이 와 있잖아요. 거기에 막 수없는 사람들이 아련하러 가잖아. 이태리에. 막 성지순례 가고. 그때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에 있다니까요. 그럼 뭐예요? 막 조공을 가지고 거기 12지파가 이스라엘 백성들 온갖 좋은 것은 다 가지고 거기를 가는 거예요. 그러면 조공은 누가 받는다고? 이스라엘의 12지파 할례 받은 그들이 받아요. 그럼 정현수는 뭐야? 저는 주님과 함께 내려온다니까. 내려와서 그 12지파는 사람이에요. 저는 예수님과 같은 신령한 몸이 돼가지고 예수님 예루살렘 성 안에 계시죠. 나는 예루살렘 성 안에서 일을 한다니까. 지금으로 말하면 백악관 같은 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12지파는 지방분권이에요. 각 여기 같으면 전라도, 경상도 자치단체 일을 해요. 예를 들자면 그런 거예요. 저는 중앙정부에서 일해요. 청와대 안에서 일을 해요. 예수님과 같이. 근데 뭐 제사장이 되면 그래요. 근데 12지파는 분권이에요. 지방에서 자기 지파들끼리 사는 것이고 땅을 분배하니까 그 에스겔서 47장에 나와 있어요. 48장입니까? 어? 나중에 뭡니까? 14만 4천은 계시록 21장에 가보니까 섬기고 있잖아. 새 예루살렘에서. 이 땅에 와서 14만 4천이 뭐 한다는 얘기는 없어요. 14만 4천이 뭐 근데 되려고 그래요? 뭐 된다고 12지파 되려고 그래? 제사장을 하고 말지. 제사장은 뭐예요? 예수 믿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 이만희 믿는 사람들 말고. 이스라엘이 온 천년 통치에는 가장 중심 국가가 됩니다. 지중해잖아. 지중해. 지구의 중간에 있는 바다가 지중해예요. 거기 이스라엘이 있어요. 원래 땅은 하나였어요. 그러나 벨렉 당시에 땅이 나눠졌다고 창세기 10장인가 11장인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 인터넷 가서 판게아 이론 쳐보세요. 판게아 이론. 지구가 원래 하나였어요. 그런데 노아 홍수 때 땅이 찢어진 거라는 말이에요. 저는 왜 유튜브를 못 보게 하는지 알아요? 왜 신천지 사람들? 유식해질까 봐서 그래. 이만희가 자기와 같이 멍청했으면 좋겠는데 잘 속는데 여러분들이 유식해질까 봐 영이 뭐 죽는다고? 영이 살아나지. 인터넷 가서 보면은 여러분들이 신천지의 악한 영이 제거되고 영이 살아나는 거야.
그분의 2절 예수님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니 그분께서 음행으로 땅을 부패시킨 그 음녀 바벨론 17장 18장을 심판시키시고 또 자신의 종들의 피의 원수를 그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여기 자신의 종들은 또 항상 얘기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동안에 바벨론이 느부갓네살 때 이스라엘을 포로로 잡아가고 그런 것들. 또 즉 마지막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666표 적그리스도 절하지 않는다고 죽이고 그 원수를 갚아주신 거예요. 바벨론을 멸망시킴으로. 그들이 다시 할렐루야 하더라. 할렐루야는 구약에 23번, 신약에 4번 아마 그럴 거예요. 27번. 할렐루야. 벌써 두 번 나오네요. 계시록에. 여호와를 찬양하라. 주를 찬양하라죠. 주를 찬양하라. 그녀의 연기가 영원토록 올라가더라. 바벨론의 연기가. 또 24장로와 네 짐승이 엎드려서 왕좌에 앉으신 분께 경배하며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니. 보세요. 24장로. 어디서 보셨어요? 24장로? 요한계시록 4장 4절에서 보잖아요. 24장로. 여기 보세요. 응? 뭐 휴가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 잘 보세요. 4장이죠. 1장은 예수님에 관한 걸 보여주고 2장 3장 7교회를 보여주면서 요한이 이제 올라가요. 이 일 뒤에 내가 보니 보라, 하늘의 문이 열려서 이때 요한이 올라가요. 이리로 올라와 오라 해서 올라가 봤더니 뭐가 있어요? 한 왕좌가 있는데 왕좌 둘레에 24장로가 흰옷을 입고 앉아있잖아요. 24장로가. 이들은 누구다고 그랬어요? 어? 24장로가 여기 있는데 관을 받았어요. 면류관 받아서 주 앞에 드리세. 면류관을 앞에 드려요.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아있다가 24장로가, 이 24장로 누구라고 그랬어요? 여기 나오잖아요. 5장에 24장로에 대한 설명이 나와요. 9절. 24장로가 노래를 부르는데 뭔 노래를 불러요? 그들이 24장로가 24장로가 노래를 부르는데 주께서 죽임당하시고 주의 보혈로 모든 족속과 언어과 백성 가운데서 우리를 구속하시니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어 우리를 왕과 제사장으로 삼아줬다고 그랬잖아. 어디가 14만 4천이 왕과 제사장이야? 어디 뭐 누구야? 12지파가 왕과 제사장이야. 왕과 제사장은 누구야? 24장로가 왕과 제사장이요. 땅에서 통치해 정신 나간 그 신천지 한 명도 이런 거 하기야 그 신현욱 강사가 그런 사람도 똑똑한 지으니까 쫓아내버리더만. 좀 똑똑하더만 하기야 쫓아내버렸어 다.
얼마예요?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요. 엄청나죠. 어? 만 곱하기 만이면 조네? 만만? 수억의 사람들이 올라가 있어요. 삼층천에 이미. 자, 그런데 아까 몇 자리에 저랬어요? 19장. 오늘 두 번 나눠서 해요. 자, 24장로와 네 짐승이 엎드려서, 네 짐승은 뭐예요? 피조물이에요. 여러분들. 스랍, 그룹, 천사 다 있어요. 어? 스랍은 주님의 스랍, 그룹 다 용도들이 있어요. 천사도. 왕좌에서 한 음성이 나서 이르되 하나님의 모든 종들아 그분을 두려워하는 자들아. 여기 경외라고 그랬죠. 제가 항상. 이게 문제예요. 주를 경외하는 자는 죄의 근본이거늘. 경외가 뭐예요? 두려워하는 자는, 잘 섬기는 자는, 이렇게 목사들이 해석을 하지. 경외가 주를 잘 섬기는 자 아니다니까. 두려워해야 한다니까. 그래서 오늘날 교회에다가 어느 특정 교단은 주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랬다가 신세 망쳐요. 하나님이 항상 여러분들이 유치원 애들같이 날마다 사랑만 해주는 줄 알아? 철이 들었으면 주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지. 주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지. 작은 자든지 큰 자든지, 작은 자 큰 자가 있습니다. 뭐라고 그랬어요? 요한한테. 지금 요한이 이 땅에서는 가장 큰 자예요. 여자가 난 줄 중에서. 그러나 저 천년통치에 갔을 때는 전부 요한보다 큰 자가 돼. 왜? 그들은 몸에 변화를 입었잖아. 고작이야. 12지파는 사람으로 살아요. 12지파는 사람이에요. 12지파는 사람이라니까? 그런다 우리는 뭐예요? 요한은 마지막 대언자예요. 요한은 율법의 마지막 대언자고 정현수는 예수님의 신부야. 새로운 피조물이에요. 새로운 피조물. 작은 자, 큰 자. 또 다시 얘기하면 천국에 가도 작은 자, 큰 자가 있어요. 여러분, 뭐 된다고 바울이 죽도록 결승선만 보고 앞에 달려갔어요. 바울이 구원받지 않아서 그래요? 구원받은 자인데, 바울이 구원받은 자인데 표대를 향하여서 1등을 하기 위해서 뛴 거예요. 여러분, 누구나 믿기만 하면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요, 그분이 날 위해서 십자가에 죽어주신 분이요, 내가 그분과 함께 부활할 것이에요, 그분이 나의 주인이에요, 이것만 있으면 모두 천국 가는 거예요. 무슨 시험을 봐가지고 얼마를 보고 전도를 안 하면 뭐 110만 원 벌금을 내고 그 괜히 뻥이고, 믿기만 하면 천국인데 단지 뭐예요? 믿었으면 그에 따른 행위가 따랐을 때 그 행위는 상급이에요. 여러분 흔히 개털모자 그러죠. 예수님 옆에 섰던 바나바 있죠. 사형수가 오직 비도덕적이고 세상에서 못된 짓만 했으면 사형수였겠어요. 근데 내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행위를 안 보는 거예요. 그가 예수님을 알아봤잖아요. 오 주여 했을 때. 믿음이 무슨 뭐 천국 가는 것이 무슨 뭐 아까 말했지만 뭐 시험을 보고 전도를 몇 명 해야 하고 웃기는 얘기 하지 말라고 그러고, 구원은 공짜예요. 하나님 은혜예요. 그러나 가서 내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았을 때, 20살 때 주님을 영접해가지고 주님 말씀대로 사는 사람하고 87 먹어갖고 내일 모레 죽으려고 하는데 병원에서 예수님 영접한 사람하고 상급이 같겠어요? 그랬을 때 상급이 있는 자가 큰 자, 상급이 적은 자가 작은 자입니다. 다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 또 내가 들으니 큰 무리의 소리 같기도 하고 같기도 한다고 그랬어요. 많은 물들의 소리도 같기도 하며 우렁찬 천둥들의 소리도 같게 한 음성이 이르되 할렐루야. 이게 또 나오네요. 할렐루야. 주 하나님 전능자분께서 통치하시는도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에게는 전능자로 나타났어요. 주께서. 자꾸 여러분들이 여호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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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주예요. 주님. 주님. 여러분의 이름을 부를 때, 아버지 이름 부를 때 아버지 이름 부릅니까? 우리 아버지가 정재자 옥자입니다. 74년에 돌아가셨지만 우리 아버지한테 정자옥 씨, 정재옥 씨 그래요? 아버지 아버지 그러죠? 여러분, 여호와는 이름이에요. 이름이. 다른 사람이 물어봤을 때 나를 누구냐고 그러냐? 그때 나 여호와예요. 우리는 주님이라고 부르야 하는데 알지 못해가 저 여호와 여호와 기도할 때도 여호와 여호와 여호와여 여호와여 나의 주 my Lord 주님이 주님. 여기 주예요.
자, 어디 몇 절 했습니까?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라. 아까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분, 주님 하나님 전능자분께서 통치하시는다. 이거 이제 삼위일체 교리가 묻어있는데 그냥 넘어가기로 하고요. 통치하시는도다. 누구 이만희가 통치를 해. 아직 천년통치 시작 안 됐다니까. 아마겟돈 전쟁이 있고 인구의 절반이 죽고 나서 이런 일들이 있고 나서 천년통치가 시작되는 거예요. 뭐 깨재재하는 이만희, 어? 구치소에다 가다 놨더니 자살할 것 같다고 나 살려주세요. 판사한테 꾸박꾸박 절을 몇 번은 사람이 주여? 전능자의 그 사람이 구세주여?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그분께 존귀를 돌릴지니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이르렀고. 자, 이걸 보세요. 혼인잔치입니다. 혼인잔치. 음? 이것에다 할 얘기가 많은데 여러분 그 마태복음 25장에 보면은 열처녀가 나오죠. 열처녀하고 결혼합니까? 결혼하는데 열처녀예요? 근데 어디서 와요? 결혼식을 마치고 오니까 열처녀가 나오는 거잖아요. 아, 오늘 시간이 없는데 그래야 할란가. 그 제가 따로 언제 시간 잡아서 하려고 하는데 마태복음 25장일 거예요, 거기가. 어? 자, 여기 보세요. 마태복음, 이거 아무리 바빠도 이거 하고 갑시다. 마태복음 25장. 자, 그때 하늘의 왕국은 마치 자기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처녀가 10대 1로 결혼해요? 이 열처녀는 들러리야. 다섯은 그냥 이거 생략합시다. 신랑이 더디옴으로 다 졸다가 잠들었는데 신랑이 오는도다. 신랑이 어디서 오는지 알아요? 혼인식을 끝내고 혼인잔치에 들어가요. 혼인잔치예요. 혼인잔치죠. 여기 보세요. 여기가 혼인잔치죠. 어? 아, 진짜. 신랑이 혼인식을 마치고 혼인잔치에 들어와요. 여러분, 결혼식장에 가보면 지금도 우리 그 뷔페 같은데 결혼식장에 가면 뭐 뷔페 먹고 있으면 짝 예식을 마치고 뷔페 하는데 와서 인사를 하러 오죠. 신랑 신부가 손잡고 혼주하고.
이스라엘의 결혼식은 7일이에요. 7일. 7일간 한 방에 들어갔다가 같이 7일간 한 방에 있다가 나와서 7일이 끝날 때 나와서 하객들한테 인사를 하러 나오는 게 이스라엘의 결혼식이에요. 그래서 7년 동안 이 땅에 7년 동안 재앙이 있을 때 하루를 1년으로 계산해서 삼층천에 우리와 함께 7년 동안 있다가 최소한 7년 동안 있다가 이 땅에 짜내고 내려올 때 열처녀는 뭐예요? 땅에서 맞아들이는 거예요. 땅에서. 여기 보세요. 혼인잔치잖아요. 혼인잔치. 혼인잔치. 개역성경도 혼인잔치죠. 근데 그냥 목사님들 이것이 뭐 혼인, 처녀 10명하고 결혼해? 10명하고 결혼해? 신랑이 오는 거예요. 왜 신랑이 결혼식을 하는데, 어? 신랑하고 같이 있다가 오는 거지. 신랑이 저기서 예복 입고 있다가 터덕터덕 밤에 와요? 신부 찾으러? 그 말이 아닌 소리를 하고 있고. 언제 해드릴게요. 요한계시록 19장입니다. 여기서 이 얘기는 뭔 얘기냐면 우리는 이미 신부예요. 우리는 신부예요. 신부인데 이 땅에 우리가 공중에서 7년간 주님과 함께 있다가 주님이 입으신 옷 있죠. 부활의 몸을 우리도 입어요. 그 옷을 입고 이 땅에 내렸을 때 이 땅에서 맞아들인 사람 누군지 아나? 열처녀는 모압으로 암몬으로 에돔으로 도망갔다가 3년 반 환란을 대환란을 도망갔다가 이 땅에 예수님 오시니까 그때 나타나는 열처녀들이에요. 그럼 다섯 처녀는 뭐예요? 아마겟돈 전쟁에서 죽어버린 사람들이에요. 기름 등불 준비 안 하니까 사람들은 죽는, 기름 등불 준비했다는 게 뭐예요? 도망가는 거예요. 자, 여기 보세요. 어린 양의 혼인 만찬이죠. 혼인 잔치죠. 이게 혼인식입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스라엘은요, 맨 처음에 정혼을 해요. 정혼이 뭐냐면 돈을 주고 와서 약혼을 합니다. 이스라엘 풍습. 우리도 우리 어른들, 우리 아버지 어머니 때는 약혼이란 게 있었어요. 그럼 그 자체가 결혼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약혼 반지를 줬어요. 뭘로 준지 알아요? 십자가, 당신의 몸에 피를 흘려서 우리를 샀단 말이에요. 당신을 속량했어요. 우리를 샀어요. 우리를 사면서 이스라엘이 그래요. 약혼만 정혼만 하고 나중에 자기 집을 만들어 놓으면은 데리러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래요? 내가 올라가서 내 처소를 만들면 너희를 부르리라. 공중에서 우리를 데리고 올라가요. 그랬다가 7년간 주님과 같이 한 방에 자다가 삼층천에 있다가 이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나타나는데 그 열처녀는 뭐예요? 신부 친구예요. 들러리예요.
언제 정확하게 할게요. 혼인 만찬이죠. 혼인 만찬에 오는 건데 우리는 혼인식을 주님과 같이 7년 동안 하고 이 땅에 내려오는. 그래서 우리는 신부예요. 우리는 아내. 이스라엘 백성들은 친구예요. 나중에 할 얘기 있을 거예요. 자, 어린 양의 혼인 만찬에 부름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대환란 중에 안 죽고 살아난 거야. 기름등불 10처녀인데 5처녀는 뭐예요? 예수님께서 산으로 도망가라고 그러니까 도망가서 살은 거야. 그들은 복이 있도다. 이것은 참된 하나님 말씀이라 하기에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그에게 경배하려 하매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나는 네 종려 종이요 예수님을 가진 네 형제를 통해 속한 자니 하나님께 경배하라. 뭐 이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할게요. 오늘 무슨 얘기한 거예요? 하늘에 관한 설명을 한 거예요. 하늘에 관한 설명을 하는데, 자, 아까 그걸 제가 할게요. 마태복음 봅시다. 마태복음 27장 봅시다. 52절. 무덤이 열리니 잠든 성도들의 많은 몸이 일어났어요. 예수님만 일어난 거 아니에요. 많은 몸이 일어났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한꺼번에 3,000명, 5,000명 회개를 하고 주님께 나와오죠. 주님께서 부활할 때 많은 몸이 무덤이 여기저기 펑펑 터진 거예요. 이스라엘에. 그분의 부활 뒤에 무덤 밖으로 나가서 거룩한 도시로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느니라. 이 몸들이 일어나서, 어? 여러분 좀비같이 아시죠? 좀비. 그런 식으로 막 이스라엘에 막 죽었던 자들이 막 돌아다니는 거야. 이런 거 모르죠? 이런 거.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다니까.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이 성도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이스라엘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아시겠어요? 에베소서 봅시다. 여러분들이 정말 성경을 하긴 목사님들도 모르는데 뭐 여러분들이 얼마나 알겠어요. 에베소서 4장 봅시다. 자, 그러므로 그분께서 이르시되 그분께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실 때, 승천할 때 2000년 전에 포로로 잡힌 자들을 포로로 이끄시고 사람들에게 선물, 많은 사람을 데리고 올라가 버렸다니까. 그때 부활한 사람들 있죠. 무덤에서 나온 사람들 많이 데리고 올라가 버렸다니까. 그게 첫 열매예요. 그러면 고린도전서 봅시다.
그동안에 막 교회에서 은혜 받으세요, 복 받으세요, 뭐 그런 것만 하니까 성경을 알 수가 있어야지. 15장 51절이에요. 고린도서 15장 51절. 자, 2000년 전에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데리고 올라갔는데 우리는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 신비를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자지 아니하고 다 죽지 않아요. 신천지 여러분들, 예수님 오실 때까지 살아남을 수 있어요. 오래 살면 120살까지 버텨봐요. 우리가 다 죽지 않은 자들은 나팔 소리가 날 때 눈 깜짝할 사이에 변화되는 거예요. 응? 어떻게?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을 일어나고, 이건 우리 아버지가 1974년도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가 부활하고, 내가 그때까지 살아있으면 다 변화되리니, 이런 얘기예요. 이게 부활이에요, 부활. 어? 야, 살과 피는 하나님의 왕국을 상속받을 수 없으며 썩는 것은 썩지 않은 것을 상속받을지 못하리라. 우리가 예수님같이 새로운 몸이 되려면 누구나 죽거나 공중에 끌려서 올라가야 하는 거예요. 뭔 덧입어. 개역성경에 덧입는다고 되어 있으니까 그걸 뭐 합체. 그냥 옷을 입는 거예요. 그걸 덧입는다고 해놔서 내가 시간이 없어서. 이거 조심하세요. 마지막 나팔 소리가 눈 깜짝할 사이에 변화되는 건 계시록의 일곱 번째 나팔이 나팔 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나팔이다고. 이거 하나님의 나팔. 하나 더 보십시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보세요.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예요. 이게 천사가 부는 마지막 나팔 때 부활하는 게 아니라 계시록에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들려요. 요한계시록 4장이 되기 전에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나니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가 우리 아버지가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내가 살아있다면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채 올라가 catch up. 이걸 휴거라고 그래. 들림. 공중에서 주를 만나. 아까 열처녀는 이 땅에서 만나. 열처녀는 땅에서 만나. 근데 우리는 공중에서 만나. 공중에서 만나서 데리고 올라가서 7년 동안 주님과 함께 있다가 이 땅에 심판하러 오시는데 그때 잠들지 않은 열처녀가 우리를 맞으러 나오는 거예요. 마지막 때 한 번 환란 중간에 한 번 기회가 있어요. 환란. 우리는 이미 들림 받아버렸는데 환란 한 번 그들한테 기회가 있는데 요한계시록 보세요. 7장.
한 번. 9절에 보면 아무도 능히 없는 셀 수 무리가 있는데 많은 사람이 흰 예복을 입고 종려나무를 가지고 서 있는데 이건 누구예요? 이들은 7장 14절 봅시다. 이게 장로 등 한 사람이 이 사람이 누구니까 물어보잖아. 많은 분이 흰 예복을 차려입은 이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무리가 누구냐, 흰 예복을 차고 이 무리가 누구냐 했더니 어디서 왔냐 물어봤더니 장로가 먼저 가르쳐줘요. 우리가 가르쳐줘요. 우리가 24장로야. 먼저 간 사람이 뭐라고 그래요? 이들은 큰 환난에서 나와 자기 예복을 씻고 어린 양의 피로 그것을 희게 한 자다. 뭔 얘기예요? 666표를 받지 않고 적그리스도한테 절하지 않아서 죽임당한 자들. 모압과 암몬과 에돔으로 도망가지 못하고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나중에 이들이 통치자로, 제사장으로 이들이 합류를 해요. 그래서 제사장은 뭐예요? 아까 우리 크리스찬이 제사장인데, 그리고 마지막 때 환난에 죽임당한 자들이 제사장들인데, 아까 첫 번째 뭐예요? 예수님 부활할 때 올라갔던 구약 친구들, 구약 성도들, 마지막에 이 땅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친구예요. 어떻게 짧은 시간 여러분이 다 알아듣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하고 아까 그 계시록 19장이에요. 19장 다음 시간에 이제 10절부터 할 건데 예수님의 재림이에요. 재림에 관한 사건이에요. 예수님께서 철장으로 다스리면서 왕의 왕 주의 주, 아마포 입고 옷 입고 아마포 입고 흰 옷을 입고 흰말을 타고 그분을 따라온다. 이만희가 말하는 6장의 흰말하고 여기 흰말하고 어떻게 다른지 제가 구분해 줄게요. 6장의 흰말은 적그리스도예요. 적그리스도를 태우고 오는 거고, 여기 흰말은 예수님을 모시고 오는 거예요. 왕의 왕 주의 주, 왕의 왕 주의 주, 그 주님이 오십니다. 누구? 우리와 함께 놀아요. 오늘 말씀을 맺습니다. 다음에 19장, 요한계시록 19장 한 번 더 할게요. 감사합니다.